오늘은 신명기 18장 말씀입니다. 레위 사람에 대한 그 기업과 또 가증한 다른 민족들이 행하는 그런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1절에 보면요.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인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다른 지파들은 땅을 기업으로 다 분배받았는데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의 기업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신 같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레위인의 기업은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이 하나님께 그 11조를 바칠 때 레위인을 위한 11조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레위인을 위한 몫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 제사장이 백성에게 받을 몫은, 제사장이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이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쳐진 그것은 제사장에게 돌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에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그에게, 제사장에게 줄 것이니, 첫 것 하나님 앞에 바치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제사장에게 몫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입니다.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레위인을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자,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잘 섬길 때에, 제사를 잘 집례하고 하나님의 율법 말씀을 잘 가르칠 때에 이스라엘이 은혜를 받게 되고 세상길로 가지 아니하고 복을 받아 누릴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자기 있는 그 위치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하면 이스라엘은 타락되게 됩니다. 세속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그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그들의 생계를 책임져 줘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럴 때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온전히 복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나중에 가면은 이게 잘 안 돼서 레위인들이 다 어떻게 해버립니까? 흩어져 버려요. 이 말씀을 가리키고 하나님의 율법으로 백성들이 잘 살아가도록 해야 되는데 그걸 힘드니까 못하고 흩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디 따라가겠습니까? 세상 따라가게 된다는 거예요. 가나안의 타락한 문화를 본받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과 레위인의 역할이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coughs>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지방에 있던 레위인이 나는 이제 중앙성소로 가고 싶다, 하나님의 그 법궤가 있는 곳으로 가서 거기서 참 내가 봉사하고 싶다 해서 그 자기 지역을 떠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앙성소 택하신 곳에 이르거든. 7절입니다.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똑같이 대우해 주라는 것입니다. 지방에서 서울로 왔다고 해서 차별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9절로 가면요. <clears throat> 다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 자, 레위인과 제사장이 사명을 잘 못 감당하면은 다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따라간다는 것이, 그런 가증한 행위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이 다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는 신의 뜻을 알고자 하는 여러 가지 미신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자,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게 정해졌습니까? 안 정해졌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로 말하면 성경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떠나게 하는 것, 이런 게 가증한 행위라는 것입니다.
10절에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아들과 딸을 제물로 바쳐가지고 불 가운데 태운다. 이게 얼마나 악한 행위입니까? 그런데 그런 행위들이 이 가나안 땅에 행해졌다는 것입니다. 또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참 이런 사람들 많이 요즘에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가서 물어보죠. 어떻게 하면 복 받을지, 어떻게 하면 화를 안 당할지 막 이런 거 물어본다는 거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 다음에 17절, 11절에 보면 진언자는 마술이나 주문으로 다른 사람을 조종하려고 하는 것, 진언자. 또 신접자, 영매라고 그래요. 귀신을 불러가지고 뭐 어떤 굿을 하거나 이런 어떤 악한 영을 부르는 것입니다. 박순, 오늘 우리 시대로 말하면 남자 무당, 초혼자, 죽은 조상을 불러냅니다. 점쟁이들이 가끔 이렇게 합니까? 안 합니까? 그래가지고 막 내가 너 누구다, 너 아버지다, 아마 너 내 누구다 그러면 나타나는 거, 이런 초혼. 이런 사람들을 너희 가운데서 용납하지 말라. 자, 하나님의 율법을 떠나면, 하나님을 섬기는 그 믿음에서 떠나면 오늘 이 시대도 성도들도 이런 데 빠져듭니까? 안 빠져듭니까? 교회 다니면서도 무당 찾아가고 굿하고 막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말씀의 은혜를 못 받으면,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자꾸 이렇게 세상 사람들처럼 가증한 행위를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하고 상관없습니다. 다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행합니까? 자기 욕심 때문에. 자기 생각대로, 자기 욕심대로 하려고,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뜻대로가 아니라 철저하게 누구의 뜻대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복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자기 욕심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려놔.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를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것이 손해 같지만은 생명의 길이고 구원의 길이고 천대까지 복받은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욕심대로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려고 그렇게 가는 길이 막 잘 되는 것 같지만은 심판의 길이고 망하는 길이고 마귀의 종이 되는 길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합니까? 이 말은 그 가증한 행위 따라가지 않는 것이 완전하고, 우상숭배 안 하고 점쟁이나 무당들 안 따라가는 것이 완전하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완전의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로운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로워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의롭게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완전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14절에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세상 사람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는다. 이 말은 세상 사람들은 누구에게 붙들려 있다는 것입니까? 귀신들한테 붙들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사도 마음대로 한다고 못한다고요? 이사도 마음대로 못해요. 늘 막 불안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귀신들에게 붙들려 있지 아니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당당하게 담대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지자를 일으킬 것을 약속을 하시는데요. 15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모세가 나와 같은 선지자를 일으킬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겠다는 것입니다. 16절에요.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시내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말씀하실 때에 큰 불이 막 붙어가지고 엄청난 음성이 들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음성을 듣다가 어떻게 생각했다고요? 죽을 것 같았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말씀하실 때 죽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듣지 않게 하시고 저 큰 불을 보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죽을까 하나이다. 그러니까 모세 당신이 듣고 와서 우리한테 알려주면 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선지자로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실 때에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시겠다는 것입니까? 선지자를 세워서 말씀하시겠다는 것입니다.
18절에요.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하나님 말씀을 그 선지자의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자, 선지자의 역할은 뭐냐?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을 그대로 누구한테 알려야 됩니까? 백성들에게 말해야 됩니다. 선지자가 자기 마음대로 바꾸면 안 됩니다. 오늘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확실한 하나님의 뜻이 성경에 전해졌기 때문에 이 성경을 그대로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선지자는 자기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자기 생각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그대로 전해줘야 참 선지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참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사람 눈치 보면 또 안 돼요. 사람 형편 따라 그 사람 형편 따라 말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성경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성령이 역사하시는 대로 그대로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20절에 보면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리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왜 이 선지자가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바꿔서 전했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랬겠습니까? 자기 욕심 때문에. 아, 저 사람한테 잘 보이면, 좋게 말하면, 좋게 설교해주면 아, 나한테 어떤 이득이 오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어떤 이익을 위하여 그렇게 해버리면 그거는 죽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안 죽어도 얼마 못 가서 얼마 안 있어서 하나님이 징계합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성경의 뜻대로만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하다 요거도 먹을 수도 있고요. 또 손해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성경대로 말씀대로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하다 되게 고난당한 사람이 선지자들 중에 많이 있죠. 이사야도 그러고 예레미야도 그러고 맨날 예레미야가 너는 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리한 말만 하느냐, 자꾸 망한다 하느냐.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망한다고 전하라고 하는데 그럼 백성들이 그 말 듣기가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그러니까 저 예레미야 저 나쁜 놈이다. 맨 우리가 망한다고 하고 끌려간다고 하고 바벨론으로 간다고 그러고 그런다고 막 싫어했습니다. 근데 이 예레미야도 그렇게 전하기 싫은데 하나님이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나중에 가면 나온다는 것입니다.
21절입니다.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선지자가 말했다고 그게 하나님의 참말인지 어떻게 안다는 말입니까? 오늘날에는 뭐 성경이 확실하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뭐 성경에 비추어 보면 다 알지만은 구약 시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없을 경우에는 어떻게 안다는 말입니까? 그럴 때에 22절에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있고 성취함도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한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거짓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신 뜻은 반드시 합니까 안 합니까? 반드시 합니다. 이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영이 만약에 어떤 선지자에게 임했다고 하면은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주신 언약이고 반드시 성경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표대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처럼 가증한 행위를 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길흉을 물어보기 위해서 점쟁이나 박수나 초혼자나 진혼자나 그런 아버지와 가증한 일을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묻는 가증한 행위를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우리는 자기의 욕심이나 자기의 영광이나 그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 거룩하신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우리의 삶이 성령의 은혜로 충만해지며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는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